길 안내 고마웠어, 방랑자. 여긴 정말 좋은 곳이야. 모든 것을 전부 다 갖추고 있지. 안부터 바깥까지 남김없이 깨끗하게 파낸 다음에 파괴해버리고 싶다니까? 내가 별로 놀랍지 않은가 보군, 방랑자. 왜 그런 걸까? 함정이었던 건가? <laughs> 재밌군. 설마 이렇게 하면 날 가둘 수 있을 것 같나?
멈춰요!
남아서 너희와 함께 놀고 싶지만 아쉽네. 자, 그럼 안녕히.
도망은 절대 못 가!